어, 우리나라에서 경, 경쟁 있어요. 이천오 년 오 년에 왔어요. 아들하고 아들과 왔어요. 예. 안녕하세요.
아비가 밝은 모습으로 인사하며 등장한 이곳은 최근 일을 시작한 카페다. 하루에 여섯 시간 일을 하는 이 시간이 아비에겐 가장 행복하다.
아메리카노 두 잔 나왔습니다.
아들을 만나 곧바로 떠난 나들이 장소는 용산가족공원. 얼마 만에 갖는 둘만의 오붓한 시간인지.
Aujourd'hui, comme les gens là, allaient 외국인, 응. 너는
학교 생활을 응 말해봐. 말해봐. 아이 말해봐.
Faut faire, mais ici, je vais regarder pour parler.
아주 답답해요. 몸도 안 좋으신데 그렇게 무리해서 밤낮으로 일하시고 그래서 미안하기도 했고 좀 안쓰러웠어요. 어 그리고 좀 뭐라 그러지? 좀 화 좀 내지 말고 성, 성격 좀 차분하게 가라앉혔으면 좋겠어. 사랑해.